퇴근하는 길입니다. 근무 끝나고 장 보러 갈까 했는데 오늘 국경일이라서 애들 난리 났네. 코로나 바이러스는 끝난 줄 알았는데 제 동료 중에 2명이 바이러스 감염자로 판명이 났어요. 저희가 월요일날 코로나 바이러스 테스트를 했는데 벌써 화요일날 연락을 받았나 봐요. 그래서 코로나 바이러스 확진자 2명이랑 그 2명이랑 같이 근무했던 사람들, 원래 그 접촉자들은 격리돼야 되는데 일하는 직원이 없다고 격리시켜야 되는 접촉자를 일단 근무를 시키나 봐요. 본사에서 그렇게 결론이 났나 봐요. 일단 직원이 없으니까 접촉자들도 일을 하는데 근무 시간 외에는 집에서 격리하라고. <laughs> 말이 안 되는 게, 감염자일지도 모르는데 근무는 시키고 집에서 격리를 하라니. 어저께 우리 그 요양원에 있는 어르신들 다 테스트를 했는데 다행히 어르신들은 감염자가 안 나왔어요. 그래서 저 뭐지? <laughs> 저 무슨 꽃이지? 이쪽으로 오길 잘했네. 저기 무슨 꽃밭인데요? 양귀비인가? 아하, 신난다. 일로 가야 되는데 지금 일로 못 갈 것 같아요. 무슨 꽃인지 봐야 하니까 일로 가보겠습니다. 원래 이 방향이 집에 가는 <laughs> 방향이 아닌데 저 꽃 때문에 한번 가보려고요. 가다 보면은 길이 나오려나? 양귀비밭 같은데요? 아닌가? 이게 무슨 꽃이지? 양귀비밭이에요. 오늘 또 이렇게 운 좋게 양귀비를 만나네. 이런 양귀비는 처음이다. 양귀비를 갖다가 분홍색은 봤는데 이렇게 짙은 보라색 양귀비는 처음인데요. 우와, 근사하죠. 개양귀비는 그냥 근데 개양귀비 보통 보는 거는 오렌지색인데 얘는 개양귀비인데도 빨간색인데요. 개양귀비 꽃잎. 이거는 개양귀비 치고는 좀 특이한 개양귀비인데요. 빨간 개양귀비는 처음 보는데 나도. 요게 지금 개양귀비예요. 이쁘다. 그리고 마약 양귀비는요, 이렇게 열면은 안에가 이렇게 꽃잎이 짙은 색이에요. 안에가 짙은 색. 근데 개양귀비는 얘는 개양귀비 치고는 이쁘다. 저기 빨간 개양귀비고 이쪽이 마약 양귀비. 우와, 이 자주색 마약 양귀비는 처음 봐서 너무 신기한데요. 이쪽으로 오길 잘했네.
이렇게 생겼습니다. 이제 잎이 하나. 마약 양귀비도 이쁘고, 이게 모를 때는 몰랐는데 이게 마약 양귀비인 걸 알고 나니까 여기저기 마약 양귀비 밭이 많이 보이는데요. 아무데나 볼 수 있는 절경이 아닌데요. 저 다리 위로 한번 가봐야 되겠다. 다리 위에서 보는 것도 괜찮을 것 같아요. 근사합니다. 오늘 이쪽으로 안 왔으면 못 볼 뻔했는데요. 양귀비꽃이 생각보다 금방 지거든요. 개양귀비. 저 오늘 개양귀비 빨간 꽃도 처음 봤어요. 개양귀비 우리 동네는 보통 주황색만 피는데 개양귀비도 이쁘고. <laughs> 여러분은 지금 아무 데서나 볼 수 없는 풍경을 보고 계십니다. 자주색 양귀비꽃. 저 건너편 다리 가서 또 찍어봐야 되겠어요. 저 옆에도 양귀비 밭인데 저기 뭐 또 빨갛네. 저쪽으로 일단 가봐야 될 것 같아요. 차가 있는 거 보니까 길이 있는 것 같아요. 아, 개양귀비도 이렇게 모아놓으니까 너무 이쁜데요. 이게 보통 우리가 만나는 개양귀비예요. 잎에 그냥 약간 주황색이 돌고, 개양귀비 잎은 요렇게 안에 반점이 없는데 마약 양귀비는 안에 반점이 있고, 일부러 심은 게 아니라 그냥 이렇게 잔디밭인데 얘네들이 씨가 퍼져서 이렇게 자란 거죠. 네, 여기는 개양귀비밭. 개양귀비밭도 이렇게 이뻐요. 바람 불고 막 이러니까 아, 이쁘다. 여기는 빨간 개양귀비, 저쪽 뒤에는 보라색 양귀비. 가겠습니다. 남편이 걱정하겠는데요. <laughs> 퇴근한 여자가 집에 안 들어와. 이렇게 막아놓은 길은 물어보고 갔다 왔습니다. 네, 이제 저쪽 다리 위로 가서 양귀비를 봐야 되겠어요. 여기는 우리 집 가는 방향이 아닌데 저 보라색 꽃에 혹해서 여기까지 왔습니다. 네, 사람들이 <laughs> 많이 왔다 갔다 했나 봐요. 완전 길이 있네, 길이 있어.
참 오묘하죠? 이게 지금 밀이랑 양귀비랑 같이 자라고 있습니다. 새소리 좋고. 꽃잎 4개가 떨어지고 지금 씨방이 이렇게 자리 잡았습니다. 여기 서양에서 양귀비를 심는 이유는 씨 때문에 양귀비를 심어요. 빵이나 케이크 같은데 양귀비 씨가 많이 들어가거든요. 이렇게 오므린 상태에서 꽃이 피고 꽃잎이 하나둘 떨어지면 이렇게 동그란 씨방만 남습니다. 맞다. 별로 안 보이는데? 여기서 보면 <clears throat> 잘 보일 것 같아서 왔는데 생각보다 잘 보이진 않는데요. 이리로 갈 수 있나? 아하, 이리로 갈 수 있다. 가보자. 이쪽으로는 아직 다 안 폈네요. 오늘 양귀비 구경은 여기까지만 하고 가야 되겠어요. 오늘 남편이 전화를 했더라고요, 낮에. 시계에 전화가 오면은 진동이 오거든요. 나중에 전화했더니만 교양은 앞에 있다고 같이 집에 가고 싶다는데 그때가 5시 15분이었거든요. 난 6시에 퇴근하는데 그 45분 기다리게 할 수가 없어서 그냥 집에 가라 그랬거든요. 남편 집에 보내고 저는 지금 퇴근을 합니다. 여기 남편이 이게 밭둑에서 뭘 못 걷게 하는 거는 밭에 약 같은 거 치면은 밭둑에 그 약이 온다고 그래서 밭둑에 있는 걸 채취를 못하게 하거든요. 여기도 보니까 약을 쳤나 봐요. 밭둑 가까이에 약간 노란색 색깔도 바래고 그랬네요. 아이, 목단 이쁘다. 작약인가? 이쁘다. 완전히 부화 소담스럽게 폈어요. 집에 안 가고 뭐하니?
길에 다 지나갑니다. 사람도 지나가고 자전거도 지나가고 차도 지나가고. 이왕 이리로 나선 거 들판을 질러서 집을 가겠습니다. 이쪽엔 밀밭, 저쪽도 밀밭. 오늘 제 동료가 제가 오늘이 5월 21일인데 이제 오늘 5월 21일 근무 끝나고 나는 이제 6월 4일 날 다시 근무가 들어와요. 그랬더니 동료가 나한테 근무 안 할 땐 집에서 뭐 하냐고. 그래갖고 집에서 있다고. 근데 사실 제가 굉장히 바쁘거든요. 블로거에 유튜버니 글 써야지, 영상 편집해야지, <laughs> 하루가 금방 가는데 이런 속내를 알 길 없는 동료들이 볼 때는 내가 하루 종일 집에서 뭐를 하나, 지루해 죽지 않나 싶은가 봐요. 그렇다고 내가 동료들한테 내가 유튜브고 블로거라는 얘기는 안 하거든요. 별로 그렇게 밝혀야 될 상황이 아니면은 밝히고 싶지 않아서 얘기를 안 하고 있습니다. 알게 되면 알고 말게 되면 말고. 유튜브 구독자 1000명이 되기를 기다리고 있지만 그렇다고 막 여기 동료들한테 나 유튜버니까 구독해라 이러고 <laughs> 싶지는 않아요. 어차피 이 사람들은 못 알아듣는 말로 하니까.